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아, 여기 군 내무 막사 청소 왔습니다. 우리 군 장병이 쉴 수 있는 보금자리, 보금자리터 이렇게 지금 신축 막사 청소하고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야, 우리 내무반은 칠십 명이 잤었는데 지금 이렇게 신축 막사로 여섯 명씩 자네요. 네. 이렇게 됐습니다. 예. 여기 이 층이고 일 층입니다. 여기는 학교는 이렇고 일 층까지 오늘 마무리 할 겁니다. 이렇게 헬스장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이렇게 잘 꾸며놨습니다. 여기 식당이고, 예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